녹스가 신화 각성을 했습니다. 이야, 멋있어.
넌 이미 죽어있다.
넌 죽어있다. 그 유명한 만화 대사랑 비슷하죠? 녹스 같은 경우는 그냥 간지가 납니다. 얘는 뭐 각성 때부터 외모는 정말 멋있었어요. 패시브로 보시면은 아군 전체가 받는 1인에서 3인기 공격 데미지를 5턴간 30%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아군의 상태 이상 적용 확률이 20% 상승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재생 효과가 부여됩니다. 재생 효과는 플라튼 재생이랑 똑같은 거죠. 그리고 3옵이 있으면은 자신에게 모든 피해 면역이 3턴간 부여됩니다. 효공 같은 경우는 대상에게 100% 확률로 2턴간 즉사 효과를 부여합니다. 상당히 괜찮아요. 하지만 단점은 효공 확률이 10%라는 거, 이게 좀 아쉽죠? 파멸의 시선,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150% 물리 피해를 입히고 100% 확률로 2턴간 즉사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거 상당히 좋아요. 연출도 멋있어. 지옥의 파동, 적군 3명에게 공격력의 120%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대상의 스킬 재사용 시간을 30초 늘려버립니다. 그리고 횟수제 버프를 2회 차감합니다. 각성기 심연의 검풍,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100% 관통 물리 피해를 2번 입힙니다. 그리고 100% 확률로 2턴간 즉사 효과를 2번 부여합니다. 이걸 쓰면 그냥 즉사야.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요. 조금씩 더 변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잠재는 이렇게, 진영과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즉사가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야 되죠? 당연히 크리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또 크리스랑 녹스랑 친하지 않나? 아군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물가물하네. 오호, 공마덱이 나왔죠? 야, 요새는 다이아가 다 들어간다. 상태 이상이 잘 안 들어갈 수도 있겠어. 그렇다면은 앞으로 빨리 땡겨버려야 됩니다. 자, 개전 들어왔고, 지팡이맨이 있으면은 뭐 땡길 수도 없는데 저 덱은 지팡이맨이 없네. 자, 앞으로 땡겨버리자. 야, 로드가 사망했어. 야, 이거 무슨 꿀이냐 이거? 오케이, 기절까지. 지금 다이아 빼고 다 기절한 것 같은데? 상대방분이 도전이 없나봐요. 아무튼 꿀. 자, 즉사 들어갑니다. 잿빛 소싸기. 어? 야, 이거 즉사 다 걸린 것 같은데? 뭐니? 자, 슬라임 메테오. 야, 이거 그냥 보내버릴 수도 있겠는데?
자, 장꼬대 해주고
방해하지 마.
구도의 일격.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그렇지, 이게 바로 완전한 즉사지. 야, 뭐야, 알림이 즉사가 안 들어갔었네.
어두운 빛을 물들이고 어둠을
하지만 중도의 관철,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아군야창 들어옵니다. 자, 녹스 가자. 심각한 너의 힘을 보여줘. 그렇지, 지옥의 파동. 와, 오랜만에 보니까 왜 이렇게 멋있냐? 자, 악의 집행. 각성기가 타이밍 좋게 딱 찼네. 오, 고대마 아프죠? 하지만 심연의 검풍 찼다. 녹스 각성기. 이야, 이거 다 즉사지. 와, 올 즉사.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냥 녹스는 즉사야. 녹스 크리스 방덱. 재밌다. 컨셉 좋다. 파밀의 시선까지 즉사. 야, 이거 깔끔하게 끝나겠는데?
멈춰라.
멈추라고?
갈 길이 아니다.
나는 이미 즉사의 길로 갔는데? <laughs> 자, 잿빛 속삭임 깔끔하게 끝났네요. 어이, 재밌는데?
영원한 안식을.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마덱이 나왔죠? 라디우스가 있다. 응? 연희가 앞에 있고, 하지만 기절 연희는 라디우스가 지금 영광이 좀 낮아요. 자, 안 아프다.
이대로
연희는 퇴근했고 손오공 각성기 들어갑니다. 지팡이 매니 없죠? 상대방. 앞으로 당겨주고.
여신의 명이란다.
야, 니네 기절 다 걸리겠다. 얘 빼고 기절 다 걸린 것 같은데? 오예, 파멸의 시선. 야, 저거 좀 못 없애냐? 녹스가 안 보인다. 공중에 떠서 이렇게 레이저를 쏘니까 모습이 안 보이는데? 저 위에 능력치 막 보이는 거 있잖아요. 게이지 위에. 저 좀 이동 좀 시켜주지 저거. 아무튼 자, 장꼬대주의보 해주고 잿빛 속삭임.
빛에 쌓인 깨어나라.
아우, 즉사. 천둥번개. 번개보다 무서운 게 즉사다.
자, 크리스 끝내버려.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예. 아, 라디우스 끝났죠? 오, 또 살아나네?
시간의 바람이여.
모래열풍. 구두의 일격까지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완전한 즉사다. 야, 깔끔하죠? 오, 또 살아났어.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바네사가 마지막 살아나는 건가? 제가 이거 조금씩 넘길게요. 지옥의 파도. 녹스 같은 경우는 각성된 녹스도 진짜 멋있었어요. 연출은. 성능이 좀 별로여서 그렇지. 옛날 생각나네.
영원의 시간.
자, 바네사 각성기까지 켰죠?
재림.
하지만 심연의 검풍 끝났어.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야, 방방전 매즈 방덱전인데?
버텨봐라.
이사벨라가 있죠, 상대방은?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야, 큰일 났다. 좀 불리해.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우리는 즉사만이 무기인데 상대방은 뭐 마비, 뭐 실명 많습니다. 뭐 우리도 실명은 있긴 하지만 플라튼.
거짓으로 가득한 이 내가 재앙이 되겠다.
자, 사망 들어가고.
못
야, 이사벨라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
호로로로로. 이러면 안 되지. 우리 편이 아니야. 야, 큰일 났어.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플라튼이 빨리 풀어줘야 돼. 실명 들어가고.
믿음은 구원으로.
좋았어. 바로 풀 수 있겠는데?
내 페르몬에
펫 각성기가 켜졌죠?
마음에 드나?
자, 장고대주의보 써주고.
방해하지 마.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아, 배도의 칼날. AI 꼬였다. 근데 이게 이길 수 있을까? 방방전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보긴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조금씩 넘길게요.
내가 재앙이 되겠다.
자, 재앙추.
구원받지 못했어.
잠깐만. 오케이, 구두 일격. 플라튼이 한 번 더 죽으면은 우리는 완전 불리해.
나의 완전한 힘이다.
그렇지, 즉사는 잘 들어가고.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야, 크리스 이거 걸리면 안 돼! 그렇지. 중도의 관철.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아, 좋다.
넌 날 막을 수 없다.
속공까지. 잠깐, 악마의 만찬 들어오는데?
승천시켜 줄 테니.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플라튼 에너지가 별로 없습니다.
어딜 보는 거냐?
야, 이럴 수가.
못했어.
상태 이상을 풀 수가 없다, 이제.
모든 걸 바쳐서라.
야, 이거 지겠는데?
자, 구원의 파동 들어옵니다.
새로운 악을 불러
그러면은 우리 쪽에 크리스가 죽었다가 부활하려나? 그렇지. 좋았어, 속공. 자, 희망이 생겼어요, 지금.
보자.
희망이 생겼는데 사랑의 매가 들어오네? 그렇지.
쌓인
잿빛 속삭임 들어갑니다.
깨어나라.
상대방은 풀피야. 아, 악마의 만찬 다시 들어오고.
줄 테니까.
여기 희망이 없다. <laughs> 이거 희망이 없는데? 이거 이기면 진짜 레전드. 클레미스. 그렇지. 살아났죠?
지옥의 원형이여.
클레미스가 플라튼을 살려서 플라튼이 이제 상태 이상을 다 풀어주고 즉사가 들어가는 거. 아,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플라튼 살리고. 그래, 클레미스 잘했다. 이거 상대방이죠? 향연. 이길 수도 있어. 자, 소원 들어갑니다. 고뎀 좀 들어가지고. 야, 속공하지마, 하지마. 대목멸 타격 들어옵니다. 잠깐, 시간이 별로 없어. 야, 시간이 별로 없어. 야, 플라튼 풀어! 아, 개벽. 졌네요. <laughs> 하지만 이사벨라한테 진 거는 좋아. 괜찮아.
어디 보자.
자, 사랑의 매.
넌 좀 아닌걸?
잠깐만. 부활? 야, 이겼어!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